지금 대봉동 여기 쪽에 식당 픽업 하나 하려고 왔는데, 이게 전부 다 식사 종류라서 조리 시간이 거의 15분, 20분입니다. 그래서 내가 너무 일찍 와가지고 아직 한 10몇 분 남았답니다. 음식 나오려면. 그래서 여기서 지금 대기 타고 있어요. 여기 콜 뜨는 것도 보면 거의 대부분이 15분, 20분입니다.
추천.
저기는 가정식 집 하는 데 같은데 200m 아닌데, 길도 비슷한데, 찍고는 싶은데, 그냥 한 개씩 한 개씩 해야 되겠다. 골치 아픈 일이 생길 것 같아서. 여기 2층 판화 공방인데, 스위치가 독특하게 되어 있죠. 여기는 계산오거리 뒤쪽에 아파트 미소질 뒤에 이상화 고택 자리입니다. 여기 고택이 여기 뒤에 있습니다. 저기 관광객들이 사진 찍고 있네요. 관광객들입니다. 또.